소띠 10월 13일 10월 19일 2주의 운세. 안녕하세요. 운세 읽어주는 데일리 사주의 데일리 언니예요. 소띠분들 이번 주는 결실의 운이 들어옵니다. 그동안 꾸준히 노력해온 일들이 드디어 결과를 보여주는 시기예요. 특히 월요일과 금요일에는 좋은 소식이나 새로운 제안이 들어올 수 있어요. 작은 기회라도 놓치지 마세요. 금전운도 상승세예요. 성과금 거래, 부수입 등에서 실질적인 수익 증가가 기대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이번 주에 좋은 기운 이어가세요. 단 건강운에서는 피로 누적이 보이니 휴식을 충분히 취하고 수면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이번 주 행운의 컬러는 브라운, 행운의 시간은 오전 10시에서 12시 사이입니다. 운세 읽어주는 데일리사주, 다음 주에도 행운 가득한 일상으로 찾아올게요.